네, 반갑습니다. 손미경 신중년 건강코치입니다. 오늘 저희 평생교육 강사협회에서 스마트폰 스킬업 과정을 하고 있어요. 네, 카카오톡 200% 활용하기, 그리고 지금 고영옥 강사님께서 키네마스터를 지금 알려주는데요. 잘 배우고 있습니다. 정말 신박한 키네마스터입니다. 잘 배워서 또 열심히 열심히 나눌 겁니다. 여러분, 저는 정말 동반성장, 네, 우리가 동반성장을 외치는 평생교육 강사협회입니다. 이렇게 사람의 상상력은 기계가 만든 그 어떤 것보다도 위대하다고 이야기합니다. 우리들의 상상력이 동반된 키네마스터, 여러분들과 함께하니 잘 들어주시고요. 우리 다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시간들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또 이렇게 많은 자격 과정이 있으니 저희들과 함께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존경합니다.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다 보니 행복해진 여자 손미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